안녕하세요. 생쇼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어, 금융회사들이 프로젝트를 하는 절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보통 프로젝트라고 하면 시간과 어, 인력이 한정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돈이 들어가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타당성 검토라고 하는 것들을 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 돈을 써서 어, 정말 효과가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걸 검증받고 싶어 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음, 규모가 있는 프로젝트를 할 때는 그 이전에 타당성에 대한 검토를 하는 프로젝트가 별도로 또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피아이 프로젝트라고 그래서 프로세스 이노베이션이라고 하죠. 어, 직원 내의 사람들이 어, 발령을 별도로 받아 티에프티를, 티에프티를 구성해서 피아이 프로젝트를 해서 이제 뭐 혁신 과제들을 도출을, 도출을 하게 되고 뭐 그런 프로젝트를 별도로 하, 하기도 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외부 전문가를 통해서 어, 타당성을 검토하는, 또 그리고 그 프로젝트를 통해서 중장기 전략을 짜는 아이에스피 프로젝트를 하기도 합니다. Strategy Planning, 이렇게 해서 아이에스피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보통 아이에스피 프로젝트는 음, 어, 컨설팅 회사가 어, 맡게 됩니다. 보통 컨설팅 회사라 하면 어, 뭐 피더블유씨, 케이피엠지, 뭐 이와이 한영, 뭐 국내사로는 투이 컨설팅, 뭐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에스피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중장기 전략, 우리 회사가 나가야 될 그 뭐 청사진, 뭐 이런 것들을 어, 컨설팅 받게 되는데요. 보통 이제 문서 작업을 하게 되죠. 인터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그런 인터 어, 그런 아이에스피 프로젝트의 결과를 기반으로 이제 본 프로젝트가 시작이 됩니다. 본 프로젝트는 이제 금융회사에서는 전체적으로 뜯어고치는 거를 이제 빅뱅 방식의 차세대 프로젝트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냥 줄여서 차세대, 차세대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차세대로 하면 이제 차세대 프로젝트의 줄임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프로젝트를 어, 이제 띄우기 전에는 이제, 이제 어떤 프로, 어떤 회사가 그 프로젝트를 맡아야 되는지를 이제 선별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고객사에서 알에프피라고 하는 제안 요청서를 어, 해줬으면 하는 대상 수행사들에게 보냅니다. 음, 제안 요청서라고 합니다. 알에프피, Request for Proposal. 그래서 어, 우리는 이런 이러한 어, 개선을 하고 싶다. 앞, 앞서서 이제 했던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어, 그런 요청 내용들을 자세하게 적은 요청서를 수행사에게 보내게 되고, 수행사는 아, 이제 제안 요청서를 기반으로 제안서를 쓰게 됩니다. 어, 제안서는 음, 뭐 기간이라고 하는 거는 뭐 한 달이 줄 수도 있고 어쨌든 뭐 이 주 줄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어, 내용의 꼭지들은 다 제안서에 들어있는 기준으로 우리는 너, 네가 하고 싶은 게 뭔데 우리는 그런 아이디어를 이렇게 해주겠다. 어, 좀 구체적으로 좀 쓰게 됩니다. 그런 제안 요청, 어, 어, 제안서를 기반으로 해서 고객사는 받은 제안서에 점수를 매기게 되고 가장, 어, 유력하, 아, 가장 좋은 점수를 받은, 어, 수행사에게 이제 우선 협상 대상자라고 하는, 어, 그런 권리를 줍니다. 그러면, 어, 큰 틀에서는 이제 너희가 너희들하고 프로젝트를 할 건데 이제 좀 자세하게 좀 세부 조율을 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이제 기술 협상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 협상 대상자와 그래서, 어, 서로 조율을 하게 되고요. 그, 그 다음에, 어, 이제 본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어, 본 프로젝트는 크게 한 몇 단계로 구별이 되는데 그 단계를 잠깐 말씀드리면 분석 단계가 있고, 어, 설계 단계, 그 다음에 구현 또는 테, 어, 개발이라고 하는 단계, 그 다음에 테스트 단계, 그 다음에 오픈하고 안정화, 이런, 이런 단계로 크게 구성이 됩니다. 어, 보통, 어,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착수보고라고 하는 것들을 하게 되는데 사업 수행 계획서를 작성하고 더블유비에스를 작성하고, 어, 이 기반으로 이제 수행, 어, 계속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통합 테스트 때 차수별로 한 일 차에서 뭐 많게는 오, 육 차 뭐 이렇게까지도 차수별로 시나리오 기반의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이행 계획서를 작성해서 오픈을 하고 최종 이제 안정화 단계 때 인수인계를 하는 이런 형식으로 프로젝트가 구성이 됩니다. 어, 오늘은 뭐 짧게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어, 다음 뭐 다다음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 각 단계별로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지, 어, 어, 그런, 어, 단계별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각 단계별로 자주 사용하는 용어들이 있고 프로젝트에서 사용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뭐 더블유비에스건 뭐 알에프피건 이런 용어를 썼는데 이건 아주 굉장히 일상적인 용어입니다. 프로젝트에서는 그런 용어들을 좀 모아서 영상을 또 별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생쇼였습니다.